엄마야.
Bienvenue chez Troisgros, c'est un grand plaisir de vous accueillir.
진짜 인생, 인생 갑각류.
메르소의 이제 훌로. 개인적으로 나는 메르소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동해 중에 하나거든. <laughs> 개구리 요리요, 개구리 요리.
향이 어마어마합니다, 일단.
맑다 맑아. 지금 먹기 딱 좋네. 과실이 너무 잘 익었다 지금. 일단 색깔부터 미쳤어. 뭔가 서비스가 과하지 않으면서 너무 물 흐르듯이 편하지 않아?
진짜 오빠 말대로 되게 물 흐르듯이 잘 흘러.
그러니까 식기든 음식이든 뭐 와인이든 이게 불편하지도 않고 너무 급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느리지도 않고, 서버도 교육도 엄청 빡시게 시키는 것 같은데, 왜냐면 친절 친절 이게 아니고 엘레강스에 목소리도 그렇고 다 편해 약간.
있는 듯 없는 듯 하면서 다 챙겨주는.
음. 음, 너무 좋아. 쓰리 스타는 다르구나. 테이블 사이도 널찍널찍 해가지고 사람들 말하는 것도 거의 안 들리고. <laughs> 그래도 여기 또 좋은 것 중에 하나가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카라 있는 그런 옷에 청바지나 뭐 면바지, 흔히 얘기하는 약간 비즈니스 캐주얼 있잖아. 그 정도만 해도 뭐 전혀 문제가 없고 반바지만 안 된다고 했으니까. 음. 아, 이 소스에 빵 찍어 먹는 게 너무 맛있어. 미슐랭 레스토랑들에서는 이 소스 만드는 게 진짜 힘들다 그랬거든. 진짜 요만큼의 소스를 위해서 들어가는 재료만 어마어마하고 셰프들의 정말 땀과 눈물이 들어가 있는 그런 소스잖아. 왜 또 Troisgros가 또 너무 오고 싶었냐면, 내가 육식맨 유튜브 있잖아.
우리가 즐겨보는 육식맨.
어, 거기에서 고든램지 나온 게 있거든. 그 피자 먹으러 갔나 햄버거 먹으러 갔나 하여튼 영상이 있는데 거기 고든램지가 나왔는데, 프랑스 거기 호안에 가면 Troisgros라는 레스토랑이 있다. 거기는 항상 뭐 어쩌고저쩌고 거기 설명을 하는데, 아, 내가 그거 보고 진짜 더 가고 싶은 거야.
쓰리 스타 하나하나가 다 진짜 어마어마하지만 좀 더 특별한 느낌.
음, 그러니까 괜히 또 그리고 고든램지 잘 나가는 셰프잖아.
응.
아, 음. <laughs> 오, 이거 내가 영상에서 봤는데 십오 초, 십오 초 하고 딱 가지고 와가지고 육 초인가 칠 초 안에 먹으라 그랬거든.
예.
<laughs> 잠깐, 잠깐. Troisgros의 시그니처. 와, 속살. 텍스처, 산도, 풍미 완벽하다. 맛있네. 빨리 먹어 너도. 엄청 부드럽지. 특별하지 않을 수 있는 재료에 특별하지 않을 수 있는 소스인데 그걸 가지고 이렇게 고급지게 만들었어. 솔직하게 얘기하면 연어는 그냥 뭐, 어, 맛있네 이건데 소스가 미쳤다 진짜.
그래서 레몬즙 좀 넣는다고 했잖아.
와, 소스 산도 어떡할 거야 이거.
그것만으로 이렇게 될 것 같진 않은데 뭐.
아, 뭔가 있어 뭔가.
쓰리 스타를 만들어준 메뉴잖아 이게. 여기 Troisgros 음식은 처음에 나왔을 때도 맛있는데 먹다 보면 점점 더 맛있는 것 같아. 좀 그 진한 소스에 약간 빠져드는 느낌 계속.
사실 근데 프렌치가 처음 한 입은 맛있어도 두 입, 세 입 먹으면 질려버리는 게 아무리 맛있는 레스토랑 가도 그렇게 되는데 좀 뭐 얘는 다르다.
음. 물려 물려. 음. 그냥 내가 먹었던 연어 중에 제일 고급지네. 어.
어우, 와인 집 너무 좋다.
점점 더 풀리지. 피노누아의 그 우아함과 그 가벼움이 막 확 올라오지 않냐? 아, 와.
드디어 메인이 나왔지.
부르고뉴 레드 와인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 우리가 또 마침 부르고뉴 레드 와인 중에서도 가장 향이 좋고 여리여리한 우리 샹볼뮤진을 시켰단 말이지. 하, 이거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벌써 흥분돼.
소스는 카카오 우려낸 물이랑 비둘기 피로 만든 소스고, 그리고 옆에 이제 곁들여 나온 게 무야, 무. 근데 무를 보면 너무 예쁘게 깎은 게 나는 눈에 보이거든. 이게 물방울 모양으로 깎는다고 또 돌려깎기를 했어요, 또.
먹어봅시다.
네. 이런 새들은 근데 고기에서 녹진한 맛이 있단 말이야. 어떤 맛을 생각하면 되냐면 순대 먹을 때 순대 간? 간에서 오는 그런 녹진한 맛, 부드러움? 음, 음.
이게 많은 분들이 비둘기에 대한 이 편견이 있다고. 프랑스는 이 비둘기가 진짜 고급 요리란 말이지. 이 비둘기가 육향이 원래 좀 진한 고기잖아. 그래서 이 소스를 그 카카오의 그런 느낌을 좀 덮어가지고 약간 잡아낸 것 같아. 음. 근데 또 특유의 그게 살짝 나가지고 복합미를 주는 그런 느낌이고, 약간 그 다크 초콜릿 향도 살짝 나. 와, 질감 미쳤다 진짜. 너무 녹진한데 약간 씹을 때마다 이제 그 육향이 올라오기 시작하거든. 근데 그럴 때 이 향을 맡으면 돼. 하... 진짜 완벽한 페어링이고, 아, 이거는 내 역대급 페어링에 들어갈 것 같아. 와, 진짜 강대 강이 붙었어. 녹진한 고기하고 텍스처, 향, 뭐 다 아주 강력한 그 상큼한 거 과실 향을 가진 이 와인이 딱 부딪히면서 어벤져스 보면은 아이언맨하고 캡틴 아메리카 진짜 딱 부딪힐 때 있거든. 둘이 대립하는 것 같지만 결국 같이 또 싸우잖아. 진짜 그 어벤져스를 보는 느낌이야. 전율이 돈다. 음,
장난 아니지.
무, 무 뭐냐?
무랑 그 이파리랑 딱 같이 먹는 순간 침이 막 질질 나와. 아, c'est vraiment parfait à comme vin.
Super.
아,
Ouais, ce côté chocolaté et fumé du plat, ça marche très bien avec le côté fumé du vin, en fait. C'est très subtil.
왜? 사실 이거 고기만 먹으면 좀 물릴 수도 있어. 왜냐면 너무 녹진하거든. 진짜 녹진해. 근데 이게 와인이랑 먹으니까 와, 너무 그냥 폭발하는데? 근본이다, 근본. 프랑스 미식의 근본이다, 여기가.
De vous, madame.
이거 다리 너가 먹기 좀 힘들다 그랬잖아. 손 씻는 물을 주길래 이걸 왜 주지? 이랬는데 아, 이거 손으로 먹으라고.
쓰리스타는 이렇게 손으로 먹는 거 예의가 아니지 않냐 그랬더니 아니라고.
어.
칼로 먹기 힘들고 이거는 손으로 먹는 게 더 낫다.
음. 음.
어. 오빠 이거 알아? 접시가 차가워. 디저트라서 그런가 봐.
뭘까 이거? 궁금하다. 너무 궁금하다.
카라멜 크랩이 있고 요 안에 또 뭐가 있대.
어.
봅시다.
오. 대박.
와, 이 몇 겹이 있어. 와. 험바브라고 식물인데 디저트로 많이 쓰는 식물이 있거든. 이거 꼭 밑에 푸딩같이 또. 음. 음. 안 달아. 많이 안 달고 그냥 부드럽고. 근데 또 이게 이 바삭한 식감이 너무 좋아.
오. 네가 왜 밸런스 좋다고 했는지 알겠다. 아, 너무 맛있다 근데.
그러니까 부드러운데 바삭하고 녹진한데 살짝 과실의 단맛도 있고 테일의 바삭함도 되게 고급스럽게 바삭해. 그치?
근데 그게 몇 겹이야 그리고. 와, 어떻게 이러지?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아, 막 감동이 막 북받쳐 오른다. 여기 공연 보러 온 것 같아. 물론 당연히 콘서트 좋, 뭐 가면은 좋고 뭐 어디 경기 보러 가면 좋고 한데 어차피 그런데 막 좋은 좌석 가면은 비싸자 몇십만 원 하잖아. 지금 여기서 한 몇십만 원 내고 너무 좋은 공연을 보고 있는 것 같아. 식사를 곁들인.
오감 만족이야 심지어.
미쳤다니까 진짜.
디너쇼 같은, 아 디너쇼지.
<laughs> 디너쇼지. 일종의 디너쇼지. 야, 씨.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 이거 여운이 계속 가시질 않네 이거 진짜로. 입안에 그 새콤함이 계속 있어. 이게 메인 디저트도 아니고 <laughs> 참나.
우리 디저트 안 시켰으면은 섭섭할 뻔했어.
못 먹는 거야 디저트 안 시켰으면.
와.
Le soufflé amande et chocolat.
어.
우와.
음. 마시멜로우 솜사탕을 먹는 느낌. 이게 그러니까 머랭 쳐서 계란 거품으로 막 내서 구운 거거든. 마시멜로우처럼 이렇게 부드러우면서 막 녹고 막 또 초콜릿이랑 아몬드 맛도 나고 막 진짜 이빨이 없어도 먹을 수 있어 이거는.
음, 음.
오늘 이렇게 두 편에 걸쳐 쓰리 스타 레스토랑 Troisgros를 보여드렸는데요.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쓰리 스타답게 분위기, 서비스, 음식, 와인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레스토랑이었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저한테 프랑스에서 가장 프랑스적인 곳을 추천해달라고 하면 Troisgros를 바로 소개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많은 미슐랭 레스토랑들이 기존 메뉴와 클래식함 때문에 별을 점점 잃어가는 반면에 끊임없는 시도와 도전으로 계속해서 변화해가는 Troisgros는 당분간 쓰리 스타를 쭉 유지하지 않을까 싶고요. 정말 한 레스토랑에 오기 위해 먼 곳까지 시간과 돈을 투자했음에도 전혀 아깝지 않았습니다. 주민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꼭 오셔서 프랑스 미슐랭 레스토랑에서 특별한 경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아요.